아니, 이거는 근데 어제 영상 올라간 거 봤으면 할 수 있거든요?
예, 제가 님 영상 안 보거든요.
왜 안 봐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만 보여드릴게요.
난 착하니. 많이 올라가야 되냐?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냐?
응? 그냥 내 기록만 넘어봐라.
님 최고 기록 몇임? 아, 싫어. 1위로 해야 돼?
크리로 하고 저거 철 복사해. 철 복사가 더 빠르잖아.
그냥 꺼내면 안 돼?
W키 안 떼고 가시면 되거든요.
아, 진짜 거리 좀 생각. 아이, 아, 잠깐, 이게 좌클릭을 못 하잖아. 이, 아니, 불규칙하잖아. 응?
<laughs> 아웃.
<laughs> 옆에 설치되는데요?
<laughs>
<laughs> 아니, 옆에 설치되는데 이건 님 실수 아님?
저거 만들기 귀찮았어.
님 최고 기록이 몇 칸임? 위로 4칸? 5, 6, 7, 8, 9.
나 몇 칸이냐? 기록? 5칸. 실패. <laughs> 실패.
<laughs> 아니, 안 떨어졌잖아.
저걸 그냥 깡으로 극한을 뛴다고?
아, 그러면 여기서 한 칸 위로 올라가는 게 낫나? 그냥 한 칸 뛰어야지.
난 솔직히 저 부분이 제일 힘들었어.
한 칸 올라가는 거?
아이, 저거. 이 대각선.
아니, 저거 너무 오밀조밀해.
그니까 <laughs> 저기만. <laughs> 그나마 거기가 낫죠?
네, 여기서 시작해보자.
나 4바퀴 돌고서 2개를 5칸을 쌓아 올렸거든요? 너 왜 잘하냐 근데?
잠깐 있어봐.
그거 맞냐?
<laughs> 오히려 어려워.
<laughs>
그래서 이거 님 기록 깨면 뭐 사줌?
기록 깨면?
잠깐 있어봐. 이 판 끝나고.
오케이. 1트에 깨면은 제가 VR 사드리고요. 10트 안에 깨면은 제가 비트세이버 <laughs> 사드릴게요.
VR이 있어야 되잖아.
<laughs> 그니까.
자, 1트
1트 도전하시죠.
도전. 아, 잠깐 있어. 진짜 렉 걸려.
그러시구나. 오케이, 1트 끝. 오, 뭐야, 잘하는데?
아, 2트. 이제 3트.
2트, 이제 3트. 3트.
아, 이제 하는 게 4트.
4트. 오케이, 끝. <laughs> 아이, 끝.
아니, 한 바퀴 돌고 있잖아.
아이, 끝. 못 올렸잖아. 이제 5트. 오, 4칸.
아!
<laughs> 야, 진짜 아쉽다, 야.
<laughs> 아, 3칸.
야, 3칸만 더 가면 됐는데.
근데 님 거 깨는 게 이거랑 똑같은 거는 깬 거 아니지?
똑같은 걸 깬 거 아니지. 넘어야지.
그러면 4칸.
실패. 7트.
응? 뭐지? 에임 이슈?
에임 이슈 8트. <laughs> 내려와라. <laughs> 내려와라.
연습, 연습. 연습, 연습. 아니, 아니, 님아, 연습.
<laughs> 연습 안 된다고.
<laughs> 아니.
자, 9트.
자.
아. 시프트.
어, 10트.
15트 하면 뭐.
15트? 잠깐만, 31,000원보다 싼 거? 삼각김밥.
<laughs> 갑자기 너무 작아지잖아. 20분의 1배 되잖아. 20분의 1배.
아이, 어쩌라고 삼각김밥.
자, 일단 시프트 해봄.
이트. 오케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잠깐 있어. 야, 말하지 마.
와, 예능 이럴라고 일부러 죽었네 얘. 아, 진짜 개치사하다.
오케이.
와, 진짜.
6칸짜리, 아니, 한 개 빼고 다 6칸.
와, 1트는 안 해서 다행이다.
오케이. 됐죠?
<laughs>
그러니까 아쉽다 진짜. 아, 1트 써야 되는데. 아, 진짜 겨우 없네.
아, 1트 아니라서 다행이지 뭐.
아, 1, 아, 1트 나 왜 못했지? 아, 모틀 기록 생각보다 쉬운, 아니 생각보다 가격 대비 겁나 쉬운 거였는데.
그니까 와.